자, 저희는 지금 volaia 호수로 지금 가고 있는 중이고요. 캠핑장에서 걸어서 가게 되면 1시간 반 정도 소요된다고 했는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2시간 정도 지금 시간이 걸릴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한 11시 한 반 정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뭐 중간에 조금 쉬고 뭐 큰 무리가 없는 이상 한 11시 반 정도 되면은 그 volaia 호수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 volaia 호수가요, 해발 한 2000m 정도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둘레길 그냥 산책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탈리아 산들은 우리나라 산들 같이 경사가 급하거나 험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그 volaia 호수 조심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스트리아와 이탈리아 국경에 있는 호수랍니다. 자, 여기 산길을 통해서 이 앞에 산을 넘어가게 되면은 이탈리아에서 오스트리아로 넘어가게 된답니다. 저희는 지금 뒤에서 오는 팀들한테 계속 역전당하고 있어요. <laughs> 언제 도착할지도 모르겠어. <laughs>
계속 오르막이잖아. 로켓.
핫팩 뛰었어요.
어제 잘 춥다고 핫팩 붙여놓고 지금까지 등산하면서 1시간 동안 핫팩 붙이고 올라왔습니다. <laughs> 그래도 야, 이제 돌이 가까이서 볼 수 있잖아.
저희가 지금 가려고 하는 호수가 이 봉우리 지나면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산장 캠핑.
앞으로 한 30분에서 한 길게 잡아서 한 50분 정도면 호수에 도착할 것 같네요. 저쪽 봉우리 밑으로 지금 사람들이 올라가고 있네요. 좀 경사가 가파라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아, 이제 허벅지 알배겨요.
아, 이제 나도 여기가 분위기 풀릴라 한다. 올라와요.
지금 시계 보니까 우리 올라온 지 이제 1시간 된 거야.
잘하는데 그냥 한 시간 돼도 계속 오르막이잖아.
예.
물론 산은 계속 오르막이지만은
지금 저희가 오르고 있는 이 산의 최고 높이는 한 2500m 정도 됩니다. 근데 2500m 생각보다 되게 높은 산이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산을 오르고 있는데 등산, 트레킹 난이도로 하면은 상중하로 따졌을 때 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나 쉽게 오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올라오다 보니까는 그 초등학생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초등학교 저학년은 조금 힘들 수가 있겠는데 한 4, 5학년만 돼도 여기 산을 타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정상에 가까우니까 이게 길이 좀 험해지네요. 길이 따로 없고 이렇게 바위를 밟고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자, 잠깐 쉬고 가겠습니다. 지금 두 분이 올라와야지 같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탈리아는 캠핑장 근처에 이렇게 트레킹을 할 수 있는 곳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2박을 잡았어요. 트레킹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저희가 다음 캠핑장 갔을 때도 한 2박 정도 잡아서 캠핑장 근처에 이렇게 트레킹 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트레킹을 같이 할 생각입니다. 근데 좀 힘들긴 한데요. 이렇게 올라와 보니까는 생각외로 되게 좋습니다. 아까 우리 뒤로 왔던 분들 벌써 저기 지금 봉우리 넘어서 올라가고 있네요. 여기까지 올라오면 좀 길 편해져요. 저 밑에 올라오고 있는 거 보이네요. 여기서 잠깐 쉬고 가세요. 한 20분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여기 그늘 있어요. 그늘 뒤에.
와, 저기네.
저거 넘어가야지 될 것 같은데.
응.
사운드 오브 뮤직에서 이 국경 넘어가는 거랑 비슷한데 이거.
당신도 콧물 난다, 야.
이거 맛있다. 발에 열이 나서 한번 담가보면
뭐 차네. 저보다 더 찬데요?
어?
호수보다? 오, 엄청 찬데. <laughs> 와, 다시 없다 이게.
사진이.
오, 다시 없다. 우와.
서너 개는 그런데 한 번씩 들어가면 얼마나
호수, 아까 호수 나왔다 이거.
어어.
코스는 가엘 아웃 카메라 저기 있어. 이게 빅테크야 카메라.
진짜?
어.
날짜가
어. 어우.
이게 맑다.
우와!
진짜 선물이야, 선물.
어씨.
어.
야오!
아.
Calda.
Caldo, caldo. Riscaldamento, ok.
Questa qua si ferma il sangue, si ferma.
Oh, sauna, sauna. Oh, sì. Sauna, sauna. 아. 산장이 지금 공사가 문을 안 열었는데 이 대리 산장이 문을 열었으면 어떤 분위기일까? 호수 건너편은 오스트리아 산장이고.
음. 그래서 진짜 지금일지도 모르겠다. 이쪽에서도 좀 커피도 팔고 좀 그러게. 음, 얘네들은 이렇게 해갖고 이쪽으로 내려와서 있다 가고 뭐 이래도 국적 상관없겠네. 진짜 얘네 유럽 국가니까.
그렇죠. 뭐 우리도 자유롭게 다니잖아요. 뒤에 있으면.
EU 연합이 안 됐으면 저기 초소가 있었을 거야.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국경수비대지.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틀 동안 묵었던 캠핑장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캠핑장 바로 앞에 있는 산책로입니다. 영상에서 계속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뒤에 나무들이 많이 있는데 캠핑장 바로 앞에 이런 숲길이 있어서 아침에 일어나서요 이렇게 산책하기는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캠핑장 안으로 들어가면서 캠핑장 안내를 좀 더 자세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구 통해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바로 이렇게 식당이랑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약하기는 들어오셔서 바에 가시게 되면은 직원들이 있어요. 그래서 바에서 예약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캠핑하는 곳 쪽으로 제가 가볼게요. 카라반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가볼 일이 없으니까요. 굳이 의미 없을 것 같고. 아, 지금 보니까 캠핑카 구역은 또 따로 있네요. 위쪽으로 캠핑카 구역이 따로 있고 방갈로 따로 있고요. 그리고 텐트 지역이 이렇게 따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 밑으로 내려오시면은요, 이렇게 개수대, 지금 왼쪽이 여자 화장실 그리고 샤워실이 있고요. 이렇게 오른쪽에 남자 화장실, 샤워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 개수 그리고 개수대 개수는 넉넉한 편이고요. 샤워실은 여자 남자 4개씩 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2개씩은 사용 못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뭐 이쪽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샤워하는데 뭐 크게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화장실 이용하는데도 크게 불편함이 없었었고요. 아, 그리고 샤워실 이용하실 때는 그 제돈이라는 그 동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샤워하러 가시기 전에 바에 들려서 그 제돈이를 1.2유로씩 해서 팔고 있더라고요. 그 제돈이 하나 넣을 때마다 50리터씩 물을 쓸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한 개 넣고 한번 샤워를 해봤는데 한 개 가지고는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샤워하실 때 제돈이가 한 2개 정도는 필요하실 것 같네요. 하나당 가격은 1.2유로씩입니다. 자, 지금 캠퍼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주차를 원래 여기다 해야 되거든요. 텐트 치는 곳에서 차를 빼서 원래 이곳에 해야 되는데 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캠핑을 하러 오신 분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저희는 그 텐트 바로 옆에다가 차를 세울 수가 있었어요. 근데 원래는 여기 주차장에다가 텐트를 치고 나서 이렇게 차를 따로 주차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저 지금 주차장 건너편 쪽으로 잠깐 와봤는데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숲길이 나 있거든요. 어제 그제 이렇게 보니까 이곳에서 그 송이를 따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 캠핑장은 대부분이 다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이 많이 오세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렇게 숲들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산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송이가 그렇게 많답니다. 그래서 어제도 어떤 할머니가요, 그 송이만 거의 한 봉다리를 따서 내려오는 걸 봤어요, 저희가. 근데 이게 지금 다 전나무라서요. 그리고 또 좀 습도가 좀 있어요. 숲 안으로 좀 들어오게 되면. 습도가 높다고 해서 더운 건 아닙니다. 찝찝하고 그런 것도 아니고요. 엄청나게 시원하고요. 그리고 버섯들이 정말 잘 자랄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겨울에는 스키장이나 그리고 썰매장 같은 걸로 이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까 여기 주차장 바로 지나서 보이는 곳에 곤돌라 케이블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는 그렇게 막 규모가 큰 건 아닌데 동네 사람들 이렇게 놀러 와서 간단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스키장으로 이곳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여기 캠핑장은 정말로 꼭 한번 와보세요. 이게 뭐 크게 불편하지도 않아요. 뭐 샤워실이야 뭐 지금까지 뭐 저희가 다녔던 뭐 캠핑장들 뭐 다 비슷하고요. 뭐 샤워실도 뭐 큰 차이 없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다녔던 캠핑장들이 다 뭐 시설들이 다 오래됐었잖아요. 근데 뭐 오래됐다고 해서 뭐 불편한 건 없었으니까 그냥 오래됐을 뿐입니다, 그냥. 근데 여기 collina 캠핑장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꼭 한번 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제 저희 트레킹도 했었잖아요. 트레킹도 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숲길 산책도 한번 해보시고요. 이렇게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거랑 눈으로 보는 거는 완전히 다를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웬만하면은 뭐 여기 꼭 와보세요 라고 얘기 안 하는데 여기는 꼭 한번 와보세요. 여기는. 그리고 여기 버섯 캐러 오세요. 버섯 캐러. 버섯이 어제도 저희가 계속 돌아다녀 봤거든요. 근데 그냥 눈에 보여요, 그냥 버섯들이. 그래서 버섯도 캐는 거, 버섯 캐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버섯 캐러 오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여기 앞에 지금 곤돌라 케이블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저기 밑에서 저쪽 아래서부터요. 이쪽은 조그만 나무집 하나 보이시죠? 그러니까 저기 아래서부터 이 위로 이렇게 스키장으로 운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길이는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근데 초보자들 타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눈으로 보니까 이게 길이가 이렇게 짧긴 한데요. 경사도 같은 경우는 초보자들이 탈 만한 그런 경사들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아래쪽 같은 경우는 경사가 완만하고요. 여 위로 올라가시게 되면 경사가 상당히 가파라집니다. 이번에는 캠핑장 위쪽 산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위쪽으로는 산으로 올라가는 길이 없구나. 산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는 전부 다 사이트네요.